안녕하십니까. 정선 대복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정선군청에서 십오 분 거리 위치하는 농림지역 내 칠백십일 평 답을 소개할까 합니다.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토지를 소개하기 앞서 먼저 주변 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선토지는 해발 한 삼백 미터 위치합니다. 향은 온종일 해가 드는 남서향이 되겠습니다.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토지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선토지는 바로 앞에 보이는 부분이 되겠는데요. 현재 이렇게 보시면 올해 논농사를 짓고 벼농사를 지었습니다. 다 수확이 끝난 상태가 되겠고요. 경계는 보시면 우측에 이렇게 둑이 있고 좌측에 이렇게 보시면 둑이 돼 있고 비닐하우스가 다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저 앞쪽 둑까지 해서 경계가 좀 확연합니다. 포장도로 다 접하고 있습니다. 전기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. 물은 뭐 관정을 파시든가 아니면 마을물을 쓰시면 되겠습니다. 뭐 논농사 지으실 분이면 더욱 좋겠고, 아니면 귀촌해서 뭐 집을 지어도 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경사도 거의 없이 완만합니다. 그럼 정선토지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좌측에 이렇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요. 북평면사무소가 뭐 한 오 분 거리 위치합니다. 저 앞쪽에 한골 계곡이 보이고요. 마을 내에 위치한 소액의 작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 뭐 논농사를 지었다고는 하나 밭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집을 지어도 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주변에 정선 오일장, 한골계곡, 아우라지, 레일바이크 등이 위치합니다. 포장도로 접하고 있고요. 귀촌해서 뭐 논농사 지을 분도 좋고 집 짓고 귀촌하실 분에게도 안성맞춤인 토지가 되겠습니다. 매물번호는 북평면 이백이십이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정선군청에서 십오 분 거리 위치하고 농림지역 내 칠백십일 평 답 설명을 마치겠고요. 아울러 제가 동영상 아래 블로그를 올려놓습니다. 블로그를 클릭해 들어가시면은 위성사진이나 가격, 면적, 지세 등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참고 바랍니다.